축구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하겠습니다. 자, 샬럿하고 골스 경기입니다. 자, 내일 골스는 버틀러가 GTD 부상자 명단에 올랐는데 probably 뭐 출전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샬럿도 지금 브리지스가 걸려있는데 출전 확률이 높아. 그래서 내일 샬럿도 브리지스, 세스커리 뭐 다 출전을 할 겁니다. 그리고 웬델모어 주니어 같은 경우에도 내일 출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내일 GTD 올라가 있는 부상자 선수는 거의 다 출전을 할 겁니다. 그리고 좀 버틀러, 그 다음에 퀸텐 포스트도 내일 뭐 출전 확률이 높은데 뭐 얘는 뭐 신경 쓸 필요가 없고, 뭐 잭슨 로우도 뭐 내일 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부상자 명단들은 거의 다 출전을 할 거야. 근데 지금 봐봐. 이게 샬럿이 지금 던지고 있거든. 지금 샬럿 같은 경우에 마크 윌리엄스까지 온 상황에 라멜로 볼하고 뭐 브리지스까지 들어가 있고 세스커리, 뭐 조시 그린 뭐 라인업 있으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나은 경기를 펼쳐야 돼. 근데 지금 탱킹 모드를 들어가가지고 너무 대충 하잖아. 너무 대충. 자, 올해 맞대결 25일날, 2월 25일날 골스가 홈에서 128대 92. 이거 36점 차로 발랐거든. 샬럿 같은 경우는 지금 6연패지. 6연패고 워싱턴한테도 100대 113으로 졌어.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잖아. 샬럿도 지금 탱킹 모드 계속 시전하는 거야. 계속. 계속 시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리턴 매치라서 뭐 샬럿이 내일은 뭐 복수전 좀 더 빡게만 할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탱킹 모드 시전하고 있는 상황이면은 내일도 좀 팽팽하게 가다가 던질 가능성이 높아. 그래서 저는 뭐 샬럿 지금 대놓고 지금 탱킹질 하거든. 그래서 이거 핸디가 좀 높기는 하나 골스 11.5 마이너스 쪽 보는 게 맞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필라하고 포틀은, 자, 포틀 프렌 하려고 했는데 이게 포틀이 이거 체력적인 부담이 있잖아. 연장 접전 끝에 뭐 클리브랜드 상대로 3점차 패배를 했습니다. 뭐 물론 뭐 미첼이 없는 클블이라고 하더라도 상당히 뭐 좋은 경기를 펼쳤고, 근데 체력적인 부담이 있어. 그리고 좀 필라델피아 같은 경우는 골스한테 직전에 7점 차로 패했는데 필라도 지금 폴조지가 걸려 있습니다. 폴조지. 그래서 뭐 제 개인적으로는 체력적인 부담이 있어서 포틀이 하다가 뭐 힘 뺄 수도 있어. 근데 뭐 내일 폴조지가 빠진다면 그래도 포틀 프렌이 좀 더 맞지 않을까? 근데 뭐 back-to-back 팀 뭐 프렌 보면은 솔직히 말해서 확률이 좀 떨어지지. 자, 마이애미하고 워싱턴 자밥 대 자밥, 자밥이란다. 자, 마이애미는 뉴욕 상대로 이거 연장 가가지고 112대 116. 오늘 뭐 뉴욕이 승리하긴 했어. 뉴욕이 우리가 지금 뉴욕은 일반승 했잖아. <laughs> 일반승 했는데 4점 차로 오늘 승리를 했고 이거 연장 접전 갔거든. 체력적인 부담이 심한 상황이야. 그리고 지금 워싱턴 같은 경우는 3월 1일 날 샬럿 상대로 113대 100, 13점 차로 승리를 하긴 했는데 지금 워싱턴은 지금 조던 풀이 지금 빠져 있죠. 조던 풀이 지금 뭐 빠져 있는 뭐 그런 뭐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인데 제 개인적으로도 이게 back-to-back에 체력적인 부담이 있고 연장까지 뛴 마이애미가 이거 워싱턴 그래도 뭐 미들턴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거 9.5 핸디 높다고 보고 워싱턴 9.5 프랜승 보는 게 좀 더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멤피스하고 애틀은 자 봐봐. 애틀 트레이영은 나올 거야. 트레이영은 나올 거고 이번 시즌 맞대결 멤피스가 애틀 원정에서 112대 128 16점 차로 발랐거든. 발랐어. 근데 지금 멤피스도 지금 2연패, 애틀도 2연패야. 그리고 멤피스는 3월 1일 날 경기를 뛰었는데 자, 내일 자모란트가 뭐 부상자 명단에 올라가 있습니다. 뭐 근데 뭐 출전 여부를 좀 보기는 해야 되지. 근데 이게 멤피스가 직전에 주전들 다 빠졌거든. 그래서 내일 뭐 자모란트 포함해서 지금 다 출전을 할 가능성이 높아. 지금 뭐 직전 뭐 베인도 빠지고 뭐 다 빠졌잖아. 다 빠졌고 지금 애틀 같은 경우는 잘 하고 있다가 지금 디펜스가 안 되거든. 비비고 있다가도 클러치 타임 되면은 디펜스가 안 돼서 점수가 쫙 벌어지는 이런 상황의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내일 저는 이거 멤피스 핵심들 다 출전을 하면은 이거 멤피스 승이나 마이너스 보는 게 맞아. 그래서 주전들 뺐다가 내일은 다 투입하는 그런 경기란 말이야. 그런 경기이기 때문에 결국에 클러치 타임에 마지막 3분을 잘하는 팀이 좋은 성적을 내는데 지금 애틀은 클러치 타임에 아무것도 못해. 기준점은 저도 251.5인데 이게 왜 이렇게 기준점을 높게 줬냐면 양팀 맞대결에서 112대 128 그래서 240점 났거든. 240점 났는데 이게 둘 다 120점 이상 찍을 수 있는 팀 아니야. 둘 다 120점 이상 찍을 수 있는 팀끼리 매치업이거든. 근데 저는 기준점 높다고 보고 이거 언더를 보기는 해. 언더를 보기는 하는데 그래도 멤피스는 함부로 언더를 못 가는 팀이지. 그래서 저는 이거 멤피스 승에다가 마이너스 벌써 몰렸지. 몰리는 이유가 그거야. 멤피스 일반승 배당 떨어졌고 마이너스 몰리는 이유가 직전에 주전들 다 빼서 내일 주전들 다 투입을 한다고 했거든. 기사가 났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멤피스 마이너스 쪽으로 몰리는 겁니다. 자, 한번 참고하시고.
자, 오클하고 휴스턴 하겠습니다. 이거는 내일 라인업 보고 결정을 할게. 뭐 지금 상황에서 뭐라 얘기를 할 수가 없죠. 지금 휴스턴 라인업 봐봐. 아멘 탐슨 지금 부상자 명단 걸려있고, 뭐 브룩스 걸려있고, 지금 센군 걸려있고, 지금 핵심 뭐 알다마는 뭐 나오든 안 나오든 이 새끼는 뭐 맨날 걸려있으니까. 내일 부상자 명단이 지금 너무 많아. 지금 앱슨까지 뭐 포함해서 뭐 내일 이 경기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한 2명? 3명? 근데 이게 휴식을 줄 수 있다는데 부상이 없거든. 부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 나올 것 같아. 그래서 저는 이거 그냥 226.5 오버 보는 게 맞다고 봐. 오버 반블릿요. 반블릿 없어도 오히려 나을걸요. 반블릿 최근 경기 못 봤습니까? 이게 슛 쏘면 진짜 안 들어가. 개팅팅. 차라리 지금 폼이면은 반블릿 없는 게 낫습니다. 반블릿 있으면 나도 이거 오버 안 갈래 했거든. 그래서 지금 반블릿이 빠졌어요. 반블릿이 빠졌고, 아멘 톰슨하고 뭐 브룩스 정도 나온다면 센군이가 지금 자유투를 자꾸 흘리긴 하는데 저는 그래도 이 경기는 차라리 오버 찍고 넘어갈게요. 팬가입 감사합니다. 자, 다음 경기 하겠습니다. 댈러스하고 세크는 자, 상식적으로 지금 세크가 비벼볼 만한 매치인데 사보니스가 지금 빠졌어. 이번 시즌 맞대결 두 번 붙어가지고 세크가 두 번 다 승리했거든. 뭐 물론 직전 경기는 116대 116 연장 가서 지금 세크가 3점 차로 뭐 승리를 했는데 지금 세크가 지금 3연승 아니야. 3연승인데 이게 체력적인 부담이 있단 말이야. 체력적인 부담이 있기 때문에 이 경기도 내일 추가 결장자가 나올 수도 있어. 그래서 내일 이 경기도 새크라멘토 내일 뭐 라인업을 좀 보기는 해야 됩니다. 그래도 뭐 사보니스 뭐 빠져 발란슈나스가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체력적인 부담이 있더라도 세크 프렌 보는 게 좀 더 맞지 않을까. 왜냐면 지금 댈러스가 높이가 약하단 말이야. 높이가 지금 약하기 때문에 지금 이 경기는 그래도 세크 해볼 만한 매치업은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댈러스 같은 경우도 결국에는 높이야, 높이. 4번 포지션, 5번 포지션 지금 없어. 지금 센터 자원하고 그 부분이 결국에 약점을 보여준단 말이야. 감사합니다. 저는 이거 체력적인 부담이 있어도 뭐 세크 프렘 보는 게 좀 더 맞지 않을까. 자, 유타하고 디트는 이거 내 라인업 볼게. 자, 봐봐. 다 빠졌던 애들 섹스톤, 마카넨, 콜린스, 캐슬러 핵심들. 핵심, 최종본입니다. 핵심들 4명 아웃인데 라인업 다 올라가 있지. 나올 겁니다. 나올 거야. 다 빠졌잖아. 다 빠졌는데 라인업 올렸잖아. 내일 출전할 가능성이 좀 높기는 해. 다 뺐다가 다 나올 거거든. 다 나올 거고 지금 뭐 디트로이트 같은 경우 기존 부상자 외에는 결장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가 봐봐. 다 빠지면은 당연히 디트 9.5 마이너스이 맞지. 근데 빠졌던 애들이 4명이 내일 라인업 다 들어갈 확률도 있거든. 다 들어간다면 이런 경기 232.5 오버 찍는 게 맞습니다. 근데 지금은 뭐 얘기할 수가 없지. 오버 갔는데 4명이 또 다 빠진다? 다 빠지면 <laughs> 오버 갔다가 아 씨발 기도해야지 뭐 어쩌겠노, 맞지? 그래서 내일 라인업 보고 뭐 캐슬러나 마카넨, 뭐 콜린스, 마카넨하고 지금 뭐 캐슬러만 나와도 저는 이 경기는 뭐 오버 보는 게 맞지 않을까? 그렇게 뭐 생각합니다. 왜 클락슨이 빠져 있잖아. 클락슨이 지금 빠져 있는 상황에서 마카넨하고 뭐 섹스턴, 뭐 캐슬러까지 뭐 나오는 게 좀 더 맞지 않나 <laughs> 그렇게 생각합니다. 포지션 5명 중에 지금 4명이 부상자 명단 걸려 있고 1명만 돼 있지. 그래서 한번 뭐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